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LG전자 통돌이 세탁기 T 십구 엠 엑스 칠 십구 킬로그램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부터 세련되고 고급스러움. 전면 컨트롤이라 사용하기 편하고 터보샷 기능 덕분에 세탁력이 진짜 끝내줌. 소음도 거의 없고 십구 킬로그램 대용량이라 이불 빨래도 문제없다고. 엘지 싱큐 앱으로 원격 제어까지 가능해서 외출 중에도 걱정 없음. 설치도 방문 설치로 간편하게 해결되니깐 완전 개이득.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바디프랜드 팔콘i 안마의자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각도 조절 가능하고 팔걸이도 있어서 정말 편리함. 무중력 상태에서 사이클 이완 모드를 사용할 수 있어 체형에 맞춘 마사지가 가능하니깐 완전 개이득. 디자인은 세련된 웜 베이지 톤이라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방문 설치까지 지원해줘서 편리함 최고봉임. 진짜 시원하게 근육 풀리는 느낌이라 매일 사용하게 됨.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풍기인삼 육 년근 선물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향과 크기가 다르긴 하네. 육 년 동안 정성껏 키운 수삼이라 그런지 뿌리부터 건강함이 느껴짐. 일 점 삼 킬로그램에 십이 뿌리가 담겨있어서 가족과 함께 나눠 먹기 딱 좋고 바구니 포장까지 되어 있어 선물용으로도 완전 개이득. 드디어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